그리고 요 이제 브라운색 버전이, 여기 보이시는 브라운색 버전이 이제 네스트 에디션입니다. 요 자켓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열한 장? 전 세계에서 만들어진 유일한 숫자입니다. 이거는 정, 어, 네솔, 데솔레이션 로에서 판매하지 않고 네스트에서만 판매를 했었던 버전이고, 어, 색상이 되게 잘 나와서 야세이상이 엄청 잘 색상을 잘 뽑았다라고 했던 모델 중에 하나거든요. 요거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보면 지금은 이제 거의 다 판매가 돼서 이제 사이즈별 한 장씩만 남았던, 남고 있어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저도 한 장 갖고 있고, 그리고 요거에 이제 아까 말했던 거는 이중 원단으로 바꿨다 그랬잖아요. 요것도 똑같습니다. 요번에 출시하고 있는 아까 소개했던 요 자켓. 얘는 이제 그 코튼 덕 원단이에요. 조금 더 이제 다른 원단인데 이제 그 페인트 팬츠에 사용을 많이 하는 그런 원단을 사용하고 있고, 파라핀 왁스를 살짝 코팅하고 있어요. 이런 원단이고, 목 부분은 이제 시보리 울로 사용을 하고 있고, 안쪽에는 알파카 백 퍼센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딱 이제 덱자켓에서 팔 부분도 이렇게 되어 있고.